불자TV.
건강이면 조금 전에 오계 얘기를 했잖아요.
예.
사실은 불자로서는 오계를 잘 지켜야 됩니다.
예.
오계를. 나는 노력을 했어. 군대 있을 적에도 술 한 잔 안 먹고 담배 하나 안 펴봤어요.
예, 예.
그, 그거에 아마 지금까지 건강 비결이 아닌가 보고, 또 건강하려면 항상 움직이라고 그러거든요.
예.
움직여라.
그, 그러니까는 인도의 스님들은 이제 요가를 많이 하잖아.
예.
그렇죠.
그래서 두 분도 내 요가를 좀 이렇게 배워가지고 아침, 아침 세 시 반에 일어나면은 한 시간 동안은 이제 머리도 좀 두드리고 이제 다리도 걷고 다 이렇게 어쨌든 한 시간 동안 움직여.
아, 좋다. 제가 스승 해주고, 예.
온 몸을 한 시간 동안에 다 주물러주고 다 마사지 주는 것이 그것이 그 아마 건강에 좋지 않나.
주물러주고 비벼주고, 예.
그냥 어쨌든 지금까지 크게 아픈 일
매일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지금까지
없어요. 그 덕분에.
아.
예, 그렇게 하면서 남을 절대 안 미워해야 돼요.
남을 위해.
남을 미워하지 않아야 마음이 편안하고 편안해요.
예.
그리고 기가 들어와요. 좋은 기가.
맞습니다.
어, 남을 미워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우리는 이 우주의 기가 움직이는 걸 알아야 돼요. 기의 힘에 의해서 이 지구도 버티고 있고 해도 달 버티고 있는 거거든요. 이, 이 기에 의해서.
예.
그러면 우리가 좋은 생각을 할 적에는 좋은 기가 들어오는데 남을 저주하고 나쁜 생각을 하면 나쁜 기가 들어와서 이게 파괴돼 버려요. 힘이 없어져 버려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면 자기 병과가 오는 거예요.
음.
병과가 오는 원인이 거기가 있어.
예.
그러니까 항상 좋게 살려는 얘기가, 기쁘게 살려는 얘기가,
예.
예.
기쁘게 살면 뭐래요? 남을 미워하지 않아야 돼.
예.
그러니까
그러면서 불자들은 오계를 잘 지켜야 돼요.
예.
예.
네, 그것이 중요해. 그러니까 나는 어쨌든 지키려고 애를 썼어. 지금까지.
예.
요즘은 뭐 특, 특히나 난 저 조금 더 기름기 있는 거 먹으면 설사해서 못 먹어요. 어, 예, 그냥 율사 아닌 율사지 그냥.
아하, 그렇게 안 드시고.
예, 희한하게.
<laughs>
근데 그게 나쁘진 않아.
예.
그리고 밥을 내가 아마 요만큼밖에 안 먹으니까 한 숟갈,
아,
음.
예, 큰 거 한 숟갈.
예.
아이고 세상에.
예, 그거에 내가 삼시세끼 먹는,
소식하시네.
소식을 하시는.
예, 아주 소, 소식인데, 그 대신 이제 나물도 먹고 뭐 이렇게 해서 어쨌든 그게 먹는 거의 기본이야.
예. 예.
아,
근데 뭐 어쨌든 속이 불편하고 머리가, 딴 사람들은 머리도 아프다고 그러는데 난 머리 아픈 것도 한번 모르고 속 아픈 것도 모르고 이렇게 잘 살아요.
예.
근데 그게 다 부처님 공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남을 미워하지 않는 힘이다 생각해요.
아이고, 예. 예.
그게 내가 느꼈어요.
예.
예.
동대 저 가서 종합진찰 한 삼 일 동안 입원하면서 했어.
아, 예.
폐뼈까지 다 찍었는데 아무 병이 없대요.
아이고 세상에.
그 비타민 하나도 먹으라는 소리 안 해. 그 난 지금 비타민 하나도 안 먹습니다.
아이고
예.
아이고 세상에.
희, 희한한 일이죠.
어.
예.
그래가지고서 건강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내가 여기 앉아 생각을 해봐서 어째 아플 나이가 됐는데 안 아픈 거 그랬더니 그 원인이 남을 미워하지 않는 덕이 크구나 그걸 알았어.
<laughs> 아,
음.
어, 그러니까 우리 불자들은 제일 중요한 건 남을 미워하지 말아야 모든 원이 이루어집니다. 그, 그렇게 하고 물과 같이 살아야 돼요.
예.
물과 같이.
아, 물과 같이, 물과 같이.
부처님은 물과 같이 사셨기 때문에 건강해요. 물과 같이 산다는 얘기를 잘 들어야 돼요. 동식물이 물 없이 못 살잖아요.
맞습니다.
예.
지금 우리가 앉아서 호흡하는 것도 물 마시고 있는 게 산소가 다 물의 원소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응? 그래도 물이 잘했다고 안 그래. 평생 동안 먹여주고 닦아주고 씻어줘도 그냥 말없이 가버려.
예.
돈 준 일 있어요? 돈 준 일 없잖아요.
<laughs> 예.
또 칭찬해 볼 일도 없어.
예.
예,
그러니까 물은 오직 베풀고 가는데 물 싫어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음.
맞습니다.
이 우주 내 모든 동식물은 다 물 좋아해요. 물 없이 살 수가 없어요.
예.
그래도 잘했다고도 안 그래요.
음.
음,
그게 물과 같이 사는 거예요.
예.
그거에
맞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비이타입니다.
맞습니다.
부처님은 그렇게 사셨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날 존경하는 거예요.
음.
맞습니다.
그럼 부처님한테 기도해서 복 주셔보면 나도 부처님 같이 살겠습니다 하고 부처님한테 기도를 해야 돼요.
그렇습니다.
그래야 그 복이 한량없지.
예.
그냥 나 뭐 뭔지 뭐 되게 해주자 뭐 그 원은 물론 기, 기복의 힘은 있지만 그건 불과 얼마 안 됩니다. 나도 부처님과 같이 나도 물과 같이 살겠습니다 하고 기도를 하고 남 미워하지 않고 기도를 하면 한 달 내에 모든 게 다 이루어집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예.
이걸 알아야 돼요. 지금 안경 안 쓰고서 독백한 신문 다 보거든요.
아, 예.
그리고 저 수건이 신문만 볼 뿐 아니고 독백이 다 벗어났어요.
그러니까요.
어, 그리고 하고, 어, 항상 불편한 거 없고 건강하고.
예.
아마 오늘부터는 그렇게도 하지만 눈도요 이렇게 좀 비벼주면 좋습니다.
예, 비벼주고, 비비는 거,
예.
얼굴 같은 게 웬만하면 다 요가거든.
예.
이게 긁어주고 비벼주고 그런 것이.
긁어주고, 비벼주고, 예.
그러면
쳐주고.
음.
그냥 자동으로 건강해져요. 제일 중요한 것은 절대 남을 미워하지 않고 부처님한테 기도를 열심히 이렇게 오계를 지키면서 물과 같이 살아야 돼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이, 스승님, 오늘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물과 같이 산다는 얘기는
너무 고맙습니다.
음.
예.
살증을 안 하게 됩니다. 나는 일 년 내내 모기 한 마리 안 죽여요. 모기 안 들어오는데 뭐 입안에.
그럼요.
종교는 믿어야 돼요. 난 늘 오며 기독교고 불교고 논의할 거 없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인간은 어떠한 종교든 믿어라.
음.
음.
기독교든 천주교든 불교든 미신이든 박수든
네.
박수.
<laughs> 음,
나쁜 일을 하라고 그러지 않아요.
그런
다 교주는 다 좋은 일하고 착한 일을 하라고 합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리고 무당이나 박수가 망하라고 그럽니까? 어떻게든지 잘 되라고 축원해 주거든요.
예.
근데 그 무시하면 안 돼요. 다 그 능력이 있어요.
어, 아이고 선생님.
능력이 다 다릅니다.
예.
그러니까는 어, 불교는 의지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부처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부처되면 물과 같이 살아야 부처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종교인은 다 너나 할 것이 물과 같이 살아야 됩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그것이 종교지.
예.
그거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뭐 우리가 기복이나 바라고 종교 믿으라고 한 건 아니거든요. 그러나 우리가 처음에 불교나 기독교를 믿을 땐 다 기복을 위해서 옵니다.
예.
기복이 와 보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물과 같이 살 적에 바로 옳게 종교를 믿는 겁니다. 그러니까 종교 따질 필요 없어.
감사합니다.
선생님 너무 오늘 고마운 말씀 또 감동에 가슴이 와닿으시죠?
그래서 나는 여기 뭐 여기.